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 해발 칠백팔십 미터 고산지대에 목축업을 하고 있는 이름 없는 한 사람. 가축의 먹이가 되는 우리 성경에 뽕나무로 번역된 돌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농부이기도 했던 한 사람. 그가 이제 모든 일을 내려놓고 길을 났습니다. 산길을 따라 이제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신 형제의 나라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로 길을 떠납니다. 하나님은 왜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를 부르셨을까요? 선지자로서 정규 교육도 받지 못한 그를 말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신학교도 나오지 않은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보내시는 것과 같습니다. 짐 나르는 자라는 이름의 뜻과 같이 아모스는 하나님의 무거운 메시지를 들고 천천히 발길을 재촉합니다. 그가 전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먹이를 앞에 두고 찢어버릴 듯 달려들기 직전에 온몸이 얼어붙게 하는 포효하는 사자와 같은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울부짖음의 음성입니다. 아모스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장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양을 치는 목자였던 아모스는 사자의 울음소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그 울부짖는 소리가 큰 위험의 신호인지 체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울부짖는 사자와 같이 부르짖고 있다니, 그 소리에 목장의 푸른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말라 더 이상 살 수 없는 생명이 깃들지 않는, 깃들 수 없는 땅으로 바뀌게 된다는 무서운 말씀. 남쪽과 북쪽, 유다와 이스라엘, 저지대와 고지대, 초원과 산림지대 할 것 없이 모두 황폐한 땅이 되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무섭게 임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포효하는 사자의 음성은 마치 메마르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 온 땅을 시들고 마르게 하는 것과 같이 모든 살아있는 생명의 숨을 끊어놓을 듯합니다. 어찌 하나님이 어찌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들의 숨을 끊어놓으려는 사자같이 울부짖을까요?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번영했던 다윗과 솔로몬의 황금기에 버금가는 여로보암 이 세의 번영기를 맞이한 북이스라엘, 가장 왕성한 힘으로 잃어버렸던 다윗의 옛 영토를 회복하여 번영의 길로 들어선 북이스라엘. 그러나 그 내부의 사정을 들여다보면 철저히 귀족과 천민, 강자와 약자로 나누어진 나라, 귀족의 끝없는 탐욕을 채우느라 동족의 고혈로 향락에 젖어들고 있는 나라, 엘리트 종교 지도자들이 귀족들을 위하여, 그들의 번영을 위하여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나라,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제물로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오히려 역겨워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하실까요? 이는 그들의 아름다운 제물을 가지고 멋진 제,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 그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탐욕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그들의 철저한 예배를 아름답게 드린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삶의 탐욕으로 점철되어 가난한 자들의 아픔에 공감하지 못하고 오직 빚을 갚지 못한다고 하여 신발 한 켤레에 가난한 자들을 팔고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밟고 성적으로 문란하여 아비와 아들이 한 여인을 탐하는 타락한 삶에 분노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탐욕을 정당화하는 신 맘몬을 섬기느라 하나님과 무관한 종교활동에 빠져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상황은 이러한 하나님의 울부짖음에 무관하기만 할까요? 맘모니즘에 경도된 대형화된 교회의 부자 세습과 같은 비상식적인 행위들이 자본의 논리에 따라 이루어진 교계의 현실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구나 종교 지도자들의 일탈의 행위가 연일 뉴스에 기사화되면서 점차 교회는 사회적 자정 능력을 상실한 나머지 오히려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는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 그곳에 그곳이 탐욕의 자리로 변하고 만 시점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외침은 너무나도 힘을 잃어버린 듯합니다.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하여 세상을 바꾸어야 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탐욕을 정당화하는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길 때 하나님은 무섭게 사자와 같이 울부짖으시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우상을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게 듣지 아니하리라. 사실 하나님의 울부짖음과 탄식은 너무나도 낮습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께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은 결코 상상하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늘 우리의 채워지지 않은 욕망을 채우기에 연약한 우리를 향하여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정인이 사건과 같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아니 있을 수도 없는 일들에 너무나도 빈번히 노출된 우리의 현실 속에서 어느새 우리는 너무나도 무감각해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최고로 여기는 천박한 자본주의 논리가 결국 우리의 발에 족쇄로 묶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린 채 부동산의 투기의 탐욕 앞에 청년들은 희망을 잃어갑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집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은 침묵하시기만 할까요? 하나님은 지금 이름도 없는 농사꾼이며 목동인 아모스를 불러서 이 어그러진 불의한 세상을 바꾸고자 하십니다. 선지자 학교의 엘리트를 찾아가 그에게 말씀을 주시지 않고 오히려 시골 구석진 곳에서 조용히 주어진 일을 하고 있던 아모스에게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주시고 그를 들어 외치게 하십니다. 울부짖는 사자와 같이 분노를 삼키시는 하나님은 자신의 번영에 취해서 그것도 동족의 아픔을 외면하며 그 번영이 영원히 지속될 것을 원하며 끊임없이 탐욕을 채울 것을 요구하며 다고다고하는 이들 앞에 사자같이 울부짖으며 아모스를 보냅니다. 아모스의 외침 이후 북이스라엘은 삼십 년이 채 안 되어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역사 속 뒤안길로 사라지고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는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동족의 아픔을 외면한 탐욕의 신을 하나님으로 섬긴 북이스라엘의 지도층과 종교 엘리트의 착각을 여지없이 무너뜨리신 하나님, 사자와 같이 부수신 하나님, 그렇게 함으로 가장 연약한 이들, 빚을 갚지 못해 신발 한 짝, 한 짝에 팔려가야 했던 이들, 그들의 눈물을 하나님은 씻어 정의를 바로 세우시고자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정의 앞에 부서져야 할 것이 부서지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 낯선 은혜 앞에, 하나님의 정의 앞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그 심판 가운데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때문이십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 옛적과 같이 세우고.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 무엇인가요? 자신을 죽이고자 한 사울 왕을 피하여 억울하게 도피하는 다윗 왕이 유리하면서 하나님을 찾아 나아갔던 장막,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 갈 길을 물으며 하나님 앞에 살았던 다윗이 예배드렸던 장막, 이제 낡아져 찢어져 버린 장막, 그것은 어찌 보면 지금 북이스라엘의 화려한 제사와는, 예배와는 너무나도 차이가 나는 초라한 예배이며 별 볼 일 없는 제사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을 찾았던 갈망과 같이 순수했으며 세상의 권력에 치이고 소외되었던 이들이 다윗에게 찾아왔을 때 그들의 아픔을 싸매 주었던 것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삶을 추구했던 그 모습, 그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십니다. 거기는 어쩌면 이제까지 화려하고 아름다운 형식적인 예배를 모두 무너뜨리고 소외된 이웃들을 품으며 함께 아파하시는 그 자리에 함께 임하시는, 그곳을 주목하시는 하나님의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의 핏줄로 형제이지만 원수로 서로 물고 뜯던 나라가 아닙니까? 그 형제의 나라의 남은 자들을 이제 품으며 화해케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선민의식 속에서 소외되었던 만국의 이방 민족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북으로 분단된 채 이념적으로 반목하며 늘 총뿌리를 아직도 서로를 향하여 겨누고 있는 이 현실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회복시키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날, 힘없고 소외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그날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의, 회복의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부유해지고 화려해진 북이스라엘의 예배 속에 소외된 연약한 자들의 눈물을 보고 씻어줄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 어떤 약속의 말씀을 하실까요? 아모스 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때 하나님의 은총은 이제 황폐한 땅을 기름진 땅으로 바꾸시며 기쁨과 생명이 충만한 은혜의 시기를 준비하십니다. 생각만 해도 기쁘지 않습니까? 추수하는 자의 뒤를 파종하는 자가 따르고 포도를 수확하는 자를 이어서 씨를 뿌리는 단 포도가 흘러 온 산을 적시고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며 황폐한 성읍이 다시 회복되어 포도원에 과실이 주렁주렁 열리는 그때 그 포도주로 축제를 벌리는 시기, 이제 어느 누구도 힘이 없어 머리를 모래에 찢이기지, 찢이기지 않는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뽑기도 하시고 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정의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를 향하여 서신 하나님은 포효하는 사자와 같이 울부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탐욕을 채우기에 급급한, 급급하느라 옆을 돌아볼 여유가 없는 지금, 사자의 눈물에, 사회적 약자의 눈물에 무감각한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분노로 우리를 향하여 달려와 우리를 치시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우리의 진정한 예배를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완벽한 형식을 갖춘 오케스트라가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아니라 어두운 곳 홀로 외로움을 삼키며 죽어가는 독거노인과 같은 소외된 이들의 아픔을 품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야 하겠습니다. 그 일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이름 없는 아모스를 부르신 하나님은 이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힘겨운 정의를 위해 몸부림치며 부정에 타협하지 않고 no라고 외치기를 원하십니다. 내 옆에 있는 이들 얄팍한 권력으로 태움을 당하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 일으켜 세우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바로 사자와 같이 울부짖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아모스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로 하나님의 울부짖는 마음을 전하는 아모스가 걸어간 그 길로 떠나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